예레미야 52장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렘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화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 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야 제 9년 열째 딸 열째 날에 바벨론 왕 느부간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음에 그 성이 시드기야 왕제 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9일에 성중의 기근이 심하여 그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됨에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서 나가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애웠었으므로 그들이 아라바 길로 가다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시드기야를 따라잡음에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하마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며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니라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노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오게 가두었더라. 바벨론의 누부갓네살 왕의 열아홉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의 어전 사령관 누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사령관을 따르는 갈대아 사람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더라. 사령관 누브사라단이 백성 중 가난한 자와 성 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와 무리의 남은 자를 사로잡아갔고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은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놋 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대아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직개들과 주발들과 숟가락들과 성길때에 쓰는 모든 녹그릇을 다 가져갔고, 사령관은 잔들과 화로들과 주발들과 솥들과 촛대들과 숟가락들과 바리들, 곧 금으로 만든 물건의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의 은을 가져갔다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그 받침 아래에 있는 열두놋소 곧이 모든 기구의 논목에는 헤아릴 수 없었더라. 그 기둥은 한 기둥의 높이가 18규빗이요 그 둘레는 12규빗이며 그 속이 비었고 그 두께는 네 손가락 두께이며 기둥 위에 논머리가 있어 그 높이가 다섯 규빗이요 머리 사면으로 돌아가며 꾸민 망사와 성류가 다 놓시며 또 다른 기둥에도 이런 모든 것과 성류가 있었더라 그 사면에 있는 성류는 아흔여섯 개요그 기둥에 둘린 그물 위에 있는 성류는 도합이 백 개이었더라 사령관이 대제사장 스라이아와 부제사장 스파니아와성전문지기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성 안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지휘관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왕의 내시 7명과 군인을 감독하는 군지휘관의 서기관 하나와 성 안에서 만난 평민 60명이라 사령관 노브사라다는 그들을 사로잡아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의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의 왕이 하마땅 리블라에서 다 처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국에서 떠났더라. 노부간 네 살이 사로잡아간 백성은 이러하니라. 제7년에 유다인이 3023명이요. 누부갓네살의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사로잡아간 자가 832명이요. 누부갓네살의 제23년에 사령관 누부사라단이 사로잡아간 유다 사람이 745명이니 그 총수가 4600명이더라. 유다왕 여호야기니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에월무러닥 왕의 즉위 원년 열두째 딸 스물다섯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